겨울바다, 김남조 지음.
나의 사랑이 멀어지네.
겨울바다에 가보았지. 미지의 새, 보고 싶던 새들은 죽고 없었네.
나의 어제는
그대 생각을 했건만도 매운 해풍에 그 진실마저 눈물져 얼어버리고
사라지네. 태양을 따라 도는 저 별들처럼 난 돌고 돌고 돌고
허무의 불, 물이랑 위에 불붙어 있었네. 나를 가르치는 건 언제나 시간. 끄덕이며 끄덕이며 겨울바다에 섰었네.
그대를 향한 나의 이 어리석음
남은 날은 적지만 기도를 끝낸 다음 더욱 뜨거운 기도의 문이 열리는 그런 영혼을 갖게 하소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남은 날은 적지만 겨울바다에 가보았지. 인고의 물이 수심 속에 기둥을 이루고 있었네.
머물지 못하는 내 두 눈에 고인 눈물이 흐르네.